오늘 제가 확인해 볼 유닛은 이 오른쪽에 있는 나루토입니다. 나루토. 우선 제가 운이 좋게 샤이니 나루토를 뽑았고, 약간의 노가다를 통해서 여기 삼성, 나루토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개체값은 에이에이에스고 특성은 저격수로 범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 상태입니다. 진화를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진화를 하게 되면 피해량이 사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꼬리형 야수 폭발, 꼬리형 야수 폭탄, 새로운 패시브 스킬이 하나 생기네요. 오, 약간, 약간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거 뼈도 다 보이고 등뼈도 보이고. 어, 나루토를 사용하기 위해서 모래마을로 왔고, 여기 보면은 스트롱 데리고 왔습니다. 스트롱. 스트롱이 뒤에서 처리해주는 동안 우리는 나루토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가까이서 관전을 해보면, 아, 역시 징그러우네요. 징그러워. 아, 이거 뼈도 보이고 뒤에 등뼈도 보이고. 첫 설치 시 히트수는 세 번이고 공격력은 천칠백구십이고요. 업그레이드 사에서 스킬이 생기고, 아까 꼬리형 폭발인가? 이게 단일 공격이네. 단일 공격. 한 방 훅 때리고 마는데. 그냥 한 방, 한 방 훅 때리고 말죠. 한 방. 아, 히트수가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팔에 꼬리 폭탄이 생기는데, 자, 이거는, 이거는 얼마나 때리나? 이것도 단일인가? 한 방인데, 이것도? 아, 이것도 한 방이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이것도 한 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 입에서 저런 빔 같은 게 나간다. 구, 십, 십일. 아, 지금 끝까지 업그레이드를 한 상황이고, 아, 이게 단일 공격이 조금 아쉽네. 공격력은 나쁘지 않으나 이게 지금 공격하는 원이 좀 작고 단일 공격이라 조금 많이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유닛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춤추고 끝. 어? 어, 얘는 댄스가 없네. 춤추는 스트롱을 보고 마무리합시다. 자, 진짜 끝. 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